이야, 바다도 있고 싱싱한 해산물도 있고 소주도 있는데 지용이가 없네, 없어. 아쉽다, 아쉬워. 야, 제주의 푸른 바다와 시원한 물회가 있고 한라산 소주가 있는데 철조이가 없네, 없어. 아쉽다, 아쉬워. 아이고, 걷다 오니라.
자산, 화산 암반수로 만든 한라산 이십일 도. 두 병은 있는데 같이 마실 사람이 없네. 아, 아쉽다, 아쉬워. 진석과 지용 제주도로 보내고 나니까 가사를 혼자 지키는 막둥이가 너무 외롭습니다. 재밌게 놀다 오이소.
여기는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 한라산 정상. 백록담도 있고 삼다수도 있는데 내가 사랑하는 진석 형님하고 철종 동상이 없네. 하, 아쉽다, 아쉬워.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